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구에 와서 사는 여러분, 힘은 드시지 않으세요? 살만하세요? 덕분스쿨에서는 검게 정진 46일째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가르침은 부자로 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자로 살고 싶다면 가장 먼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부자에 대한 고정관념을 먼저 깨세요. 많이 가지면 부자다. 돈이 많으면 부자다. 집을 많이 갖고 있으면 부자다. 땅이 많으면 부자다. 이런 생각들 있지 않겠습니까? 이 고정관념부터 다 깨고 여러분들이 출발해 보세요. 특히 마음 부자가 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 부자가 되려면 고정관념에 깨어 있어서 관점 이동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특별조치법, 우리나라에서는 10년에 한 번씩 땅 주인을 찾지 못해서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이분은 그 땅이 맞습니다 하고 이렇게 동의를 해 주실 때 특별히 조치로 명의 변경을 해주는 이런 제도가 우리가 일제시대 거치면서 주인이 모호한 경우를 이렇게 처리해 왔던 게 특별조치법이라고 하는데, 우리 인생에도 특별조치법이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 특별조치법은 즉시 당장 그것을 해결해 주는 조치거든요. 우리 인생도 무심이라는 특별조치법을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마음 부자가 될 수 있다. 자, 지구에 온 보람을 느끼려면 지금 당장 한번 느껴보자 이거야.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당장 허리를 곧게 펴보세요. 해봅시다. 자, 그리고 눈 감고 입꼬리 살짝 올리라는데, 입꼬리 살짝 올려서 미소를 띄보세요. 입꼬리 살짝 올리면서. 그리고 항문을 닫아보세요. 항문을 닫고 항문 의식하면 뭔가 느낌이 느껴집니까?
느낌이 느껴진다면, 즉 에너지를 느끼면, 자, 이때 에너지를 여러분이 느낀다면 당신은 이미 마음 부자가 되어 있다. 이렇게 탁 믿고 뭘 줄까 생각만 해도 이루어내는 힘으로 자신을 빛나게 사용하는 자이다. 뭘 줄까 생각만 해도 이루어내는 힘이 바로 이게 무심의 힘이다. 살짝 항문 닫고 입꼬리 올린 상태 무심에 들어서 한 생각 일으키는데 옥토에다 심은 것이라 그대로 수확이 되니 바로 이 뭐예요? 풍요를 여러분이 마음껏 나누는 사람으로 바뀐다. 이게 바로 마음을 통해서 나눔을 하는 부자, 마음 부자가 이미 되어져 있었네? 이렇게 확인하고 마음껏 사용하는 여러분 되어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